그러니까 이더리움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차트박사 차박사입니다. 현재 이더리움 차트를 보시면 지금 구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냥 흘려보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더리움 매수 매도 타점 알림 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제가 말씀드렸던 기준이 260만원 이하 매수, 300만원 이상 자율 매도였고 그 타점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15%가 넘는 수익 보셨을 겁니다. 수익 보신 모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설명하기 앞서 지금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알트코인 하나에 물려서 쩔쩔매고 손절도 못하고 계실 텐데 이번 히든코인 매수 진입으로 한 번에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5890-6083번으로 숫자 7 하나만 보내주시면 히든코인 종목 안내와 궁금하신 종목 매수 매도 타점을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현재 이더리움은 280만원대 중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에는 290만원 부근까지 반등을 시도했지만 윗꼬리를 남기고 다시 눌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저점은 280만원 초반에서 형성됐고 전체적으로는 약한 반등 이후 횡보에 가까운 움직임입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하락 추세 이후 저점을 조금씩 다지며 바닥을 만드는 과정으로 보입니다. 단기 이동평균선은 아직 완전히 고개를 들지 못했고 캔들도 이평선 아래에서 힘겨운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RSI는 중립 이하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열 부담은 전혀 없지만 강한 매수세가 유입됐다고 보기에는 에너지가 부족한 자리입니다. 지금 이더리움은 본격적인 추세 전환보다는 저점 다지기 구간에 가깝습니다. 전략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290만원대를 돌파하고 안착한다면 단기 반등 탄력이 붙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시 280만원 아래로 밀린다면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열어둬야 합니다. 정리하면 이더리움은 아직 강한 상승 추세로 전환됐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지지 확인 이후 분할 접근 또는 상단 돌파 확인 후 추격 대응이 유효한 구간입니다. 제가 지금 이더리움의 실시간 매수 매도 잔량, 세력 매집 구간, 유통 물량의 변화, 거래소 수급 편향, 그리고 큰손들의 지갑 이동까지 총 5가지 데이터를 매분 매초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런 핵심 정보와 구체적인 매수가 매도가 대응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5890-6083번으로 숫자 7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정리한 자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 세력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 코인까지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도움될 수 있는 기회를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입니다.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이 무려 3년 동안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합니다. 예를 들어서 2021년 불장 당시에 장기간 매집을 끝내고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이 있죠. 네, 바로 폴카닷입니다. 이 당시에 폴카닷으로 부자가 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 그 당시 저 또한 1,000만 원으로 원금을 제외하고 수익금만 1,600만 원이라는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이번 불장은 다르죠. 이렇게 히든 코인을 발굴하기 위해서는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요. 네, 바로 오닉스 코인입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는 올해 무려 7,500%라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500만 원만 가지고 매수하셨어도 물론 최고점 매도는 어렵지만 최소 300%에서 400%는 우습게 가져갔을 겁니다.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거고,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2년 동안 세력 매집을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발굴한 이 코인이 오닉스 코인보다 1년을 더 매집을 했는데요. 그래서 조만간 매집을 끝내고 최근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급등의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세력들이 매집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여러분, 거래대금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1위봉 차트로 보시면 최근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최근에 휴머니키 프로토콜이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면서 불과 약 한 달 만에 1200%라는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최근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정말 많은 급등 코인을 제공해 드렸었고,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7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앞서 말씀드린 세력 매집 코인을 바로 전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폭등이 나오고 나서 그때 연락을 주시면 늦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종목 공개를 바로 할 수가 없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최근 몇 번 영상에서 공개를 했다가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올해 불장은 2021년 불장처럼 모든 코인이 100배 이상 급등하는 게 아니라 특정 알트코인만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즉, 특정 코인을 잘 발굴하시는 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겠죠. 특히 이번 불장은 2021년과는 다르게 신규 상장 코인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2021년도보다 무려 2배 이상 급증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수급이 분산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을 매수해야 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신 분들은 이 히든 코인을 꼭 좀 주목하시길 바라겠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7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해당 히든 코인 종목 정보를 바로 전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린다고 해서 금전 요구, 가입 권유 이런 거 일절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피해보실 만한 조건 같은 거 일절 없이 무료로만 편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 없이 제 번호 편하게 저장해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궁금하신 종목들도 하나하나 같이 이야기해드리고 있으니까 다른 궁금한 부분들도 저한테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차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